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오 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Now to him who is able to strengthen you by my gospel and by the proclamation of Jesus Christ, according to the revelation of the mystery concealed for ages past. 이제 그분께, 여러분들을 강하게 하실 수 있는 그분께, 그 수단은 나의 복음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선포를 통해서, 나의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말씀인 거죠. 이것으로 인해 여러분을 강하게 굳건하게 하실 수 있는 그분께. 그런데 이 복음은 바로 과거 지난 세대들 동안에 concealed, 감춰졌던, 숨겨졌던 그런 비밀스러운 것을 계시하신 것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셨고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 성취하시고 어, 사도들이 전하였죠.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를 이 복음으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감춰졌던 것이었는데 but now revealed and made known through the prophetic writings by the command of the eternal God, so that all the Gentiles might come to the obedience that comes from faith. 감춰졌던 것이었지만 지금은 revealed, 계시가 되었고 알려졌다는 거죠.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그런 예언적인 그 글들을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이죠. 예. 과거, 현재, 미래 이 시간의 제한이 없이 오, 처음과 끝이신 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그분께서 계획하셨고 그 계획하신 것을 시간 순서대로 성취하시는 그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으로 많은 선지자들이 글을 썼고요. 그 예언서들을 통해서 알려진 그 계시된 대로 아, 그러한 복음이 이천 년 전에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적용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이 복음의 근본적인 그 목적은 이방인들이죠. 물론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유대인의 하나님이었던 그 여호와께서 이방인의 하나님이기도 하시다라는 것, 그것이 이제 복음인 거죠.
그래서 이방인들이 회복, 주님께로, 하나님께로 어, 회복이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유대인이 다시 회복이 되는 거죠. 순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유대인만의 하나님이었었는데 그 하나님이 이제는 이방인들의 하나님, 이방인들을 위해서 그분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는 거죠. 이 감추었던 것, 이 복음과 이 하나님의 법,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활용이 됐죠. 이스라엘이 활용이 됐지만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온 우주의 하나님께서 하나의 민족만을 위한 하나님이 되실 이유는 없으신 거죠. 온 인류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셔야 되기 때문에 복음이 이제 유대인에게서 시작해서 이제 이방인에게로 이제 전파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이방인들로 하여금 믿음으로 오는 그런 순종에 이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네. 믿어서 이스라엘만 하나님께 나아가고 이스라엘만 하나님을 어, 경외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예, 그분이 예정하신 계획하신 예, 그런 것들, 어, 그러한 예언적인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New Living Translation. But now, as the prophets foretold, and as the eternal God has commanded, this message is made known to all the Gentiles everywhere, so that they too might believe and obey him. 하지만 이제는 그 선지자들이 예견한 것처럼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처럼 이런 메시지, 이런 복음이 모든 곳에 있는 도처에 있는 그런 모든 이방인들에게 알려짐으로써 그들이 믿고 하나님을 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되게 멋있습니다. 네. 그 드라마 작가를 보면 이 드라마의 처음과 끝을 이 드라마 작가가 다 계획을 하고죠. 하고 하고 그다음에 그것이 성취가 됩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의 그런 순서가 시간 순서 되지 않죠. 처음에는 뭐 미래로 갔다가 또 과거로 갔다가 다시 현재로 돌아왔다가 막 이렇게 하면서 모든 것들이 이 저자가 계획한 대로 다 진행이 됩니다. 마치 하나님은 그런 저자 같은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분이 계획하시고 기록하시고 이 기록하신 것을 또 그 안에 있는 인물, 인물들로 또 알게 하시고, 네.
그렇게 해서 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그분은 정말 놀라운 어, 저자이십니다. Berean Standard, 어, English Standard 어, 읽겠습니다. 어, 방금 이거 읽었, 아, 안 읽은 것 같네요. But has now been disclosed and through the prophetic writings has been made known, made known to all nations, according to the command of the eternal God, to bring about the obedience of faith. Disclose는 이제 드러내는 거죠. 폭로하고. 지금은 이제 드러내지고 어, 폭로가 된 거죠. Berean Standard, but now revealed and made known through the writings of the prophets by the command of the eternal God, in order to lead all nations to the obedience that comes from faith. King James, but now is made manifest, and by the scriptures of the prophets, according to the commandment of the everlasting God, made known to all nations for the obedience of faith. Manifest, 명백한 거죠. 명백하게 되어지다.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Everlasting, 끊임없이 지속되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인 거죠. New American Standard, but now has been disclosed, and through the scriptures of the prophets, in accordance with the commandment of the eternal God, has been known, made known to all the nations, leading to obedience of faith. 관련 구절 하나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 And now he has revealed this grace through the appearing of our Savior Christ Jesus, who has abolished death and illuminated the way to life and immortality through the gospel. 자, 그런데 지금 그분께서는 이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를 우리의 주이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이런 은혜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죽음을 폐지하셨고, 그리고 생명에 이르는 그 길을 조명하셨고, 그리고 복음을 통해서 생명에 이르는 길과 불멸, 영원한 그 삶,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밝혀주셨습니다. 너무 명확하고요. 이런 복음으로 인해 감사하고요. 오늘도 이 복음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